이 강사라는 직업의 좀 현실은 좀 어떤가요?
다양한 곳에 많은 곳을 가니까 돈 진짜 많이 벌겠다, 수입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많아요.
어.
제가 강사로 가는 그 강의 현장에서는 첫 이미지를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내가 <laughs> 어떤 행동을 했기에 대체 이분들이 이런 표현을 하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피디님. 저 여기 앉으면 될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거기 앉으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오늘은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혹시 뭐 하시는 분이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지,
네, 저희 집에서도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laughs> 아마 그냥 강의하고 다니는구나, 상담 배웠으니까 상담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저 교육하고 상담하고 하고 있습니다.
뭐 강사하러 가시는 데가 따로 있으신가요?
네, 거의 대부분 초중고 친구들을 만나기도 하고 군인, 용사분들, 사람들이 조금 기피하긴 하는데요.
음. 네.
교정기관에서 수용자들하고 같이 만나서 이야기 나누고 있어요.
선생님은 혹시 어렸을 때 집안이 좀 금수저 집안이었나요?
그 금수저라는 기준이 굉장히 모호한 것 같은데요. 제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같이 살았었거든요.
네.
근데 그 어렸을 때 기억으로는 집에 과수원이 있었고, 네, 그리고 소가 있었고, 네, 소도 키웠었습니다.
네. 과수원이요? 소도 있었어요? 어, 그러면은 거의 금수저 집안 아니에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아, 제가 뭐 갖고 싶어요 라고 하면 할머님, 할아버지께서 무조건 무한정 다 채워주셔서 저는 한 번도 아, 좀 내가 어려움에 있구나 라는 생각은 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혹시 이제 고향이 어디신지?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 제주도입니다. 저는 이제 고향이 제주도이다 보니까요, 할 수 있는 게 좀 한정되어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갈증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목마름인 거죠.
네.
그래서 내가 뭔가 좀 많은 경험을 해보기에는 여기보다는 밖으로 나가는 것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계기가 있었어요.
음,
그리고 그 로망이 꿈이 되었고 이렇게 서울로 올라와서 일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럼 이제 꿈을 꾸게 한 솔직히 뭐 어떤 원동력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네, 있었어요. 김미경 강사 혹시 아시나요?
어, 네, 알고 있어요.
네, 이 김미경 강사를 통해서 제가 방향성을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김미경 강사를 보면 어떤 소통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확실한 답을 내려주고 사람들의 갈증을 좀 해소해주는 역할을 하는 모습을 봤고요.
음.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저런 강사가 되면 사람들의 갈증이라든가 이런 걸 해소해주고 나 또한 그 어려웠던 마음들을 조금 더 치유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생각의 전환이 일어났던 거죠.
혹시 이 강사라는 직업의 좀 현실은 좀 어떤가요?
다양한 곳에 많은 곳을 가니까 돈 진짜 많이 벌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많아요.
네.
통상 그 기업 강의라든가 이런 분들 그 보수가 굉장히 높고 유능한 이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기업체하고 공공기관은 좀 다릅니다. 이제 예산을 가지고 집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많은 페이를 주기는 어렵고 그 안에서 어떤 희열을 느끼는가에 따라서 현장이 달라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교정시설뿐만 아니라 제가 강사로 가는 그 강의 현장에서는 첫 이미지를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아, 진짜 깐깐할 것 같다? 아, 재수가 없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laughs> 아, 진짜 이게 실제로 들은 말인가요?
<laughs> 예. 진짜 들은 얘기입니다. <laughs> 내가 어떤 행동을 했기에 대체 이분들이 이런 표현을 하나, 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거든요.
<laughs> 음, 음,
근데 오히려 그럴수록 더 당당했고, 그리고 처음이 어렵지 말을 풀어내기 시작하니까요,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졌어요.
네, 네. 혹시 이 일을 하시면서 이제 선생님만의 약간 철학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네.
어떤 것들이 있나요?
교육이란 단어는 가르친다 라는 그 정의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가르치는 것을 하려고 강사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 가면 최소한 그들의 입장에서 눈높이를 맞추고, 그리고 소통하고, 소통이 어려움이 있었던 거를 좀 갈증을 해소해주는 그런 동반자, 지지자의 역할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런 모습을 항상 가지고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상황이나 뭐 사람이 있었을까요? 그죠?
특히 강의 현장에서 만났던 모든 분들이 정말 다 소중한데 두 친구가 기억에 남아요. 교정시설에 있었던 두 친구고, 한 명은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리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웠던 상황이었는데 저와의 관계 속에서 결국 좋은 감정과 그간의 감정들을 좀 정리할 수 있었던, 그리고 눈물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를 찾을 수 있었던 그 친구가 항상 떠오릅니다.
음,
그리고 또 한 친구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언제 와요? 이렇게 인사를 나누던 친구가 있었거든요.
음, 네.
그 친구는 진취적이고 성취감을 그곳에서 굉장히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지금 좋은 결과를 갖고 있는 친구라서 제가 웰다잉 하는 그 순간에도 잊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분들의 삶의 일부분을 조금이라도 도움을 줬다면, 성장을 할 수 있게 했다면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기쁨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하루 일과가 좀 어떻게 되세요?
네. 새벽 5시에 독서하는 모임이 있거든요.
네.
현장에서 만나기 어려운 시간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온라인으로 줌으로 이제 5시에 만나서 독서를 하고, 내가 읽은 책은 이런 부분이야, 이런 피드백을 서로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어요.
아, 네. 네. 음,
독서하고 그 다음에 일이 있을 때는 제가 지방을 많이 다니고 있기 때문에 6시에 바로 출발을 합니다. 근교여도 중간에 교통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변수가 있다 보니까 기다리면서 한번 좀 정리하고, 그리고 눈 잠깐 붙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해서 일찍 좀 하루를 시작하고, 교육을 가면 거의 4시 정도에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면 8시 이렇게 됩니다.
음. 아, 그쵸, 그쵸. 네.
그때는 좀 저를 다시 돌아보는 시간도 갖고, 그리고 또 교육했던 피드백이라든가 다시 살펴보면서 어떤 게 또 필요한지, 또 그들의 입장에서는 오늘은 어땠을까라는 그런 마음 다짐의 시간을 좀 보내는 것 같아요. 네.
선생님께서 이 유튜브를 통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신 건가요?
사람들의 어려움이 굉장히 크구나. 그 또한 나도 겪었던 일인데 이걸 좀 어떻게 잘 풀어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조금 더 나은 관계를 위한 방법을 같이 좀 소통하고 이야기 나누면 어떨까, 이런 마음으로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저만의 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힘과 지지, 격려도 필요하니까요. 언제든지 소통하고 싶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같이 나눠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성장 한 스푼 성장했어요.